하나님의 은혜가 오늘도 여러분의 삶 가운데 가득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예. 예수 그리스도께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을 많이 시달리셨어요. 쫓아다니면서 예수님을 좀 시험에 들게 하려고 또 테스트한다는 명목으로 어떻게 하면 좀 넘어뜨릴까 해서 서기관과 바리새인들뿐만 아니죠. 여러 사람들이 계속해서 공격을 가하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힘들게 하려고 계속 쫓아다니면서 이제 말도 안 되는 질문들, 또 아주 의도가 불손한 질문들을 퍼부어대고 있었는데, 이제는요 오히려 그 권세에 대한 분명한 선포가 있고 난 다음에 예수님이 그들에 대해서 특별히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에 대해서 화 있을진저라고 오늘 23장에 마태복음 23장에 보면 계속해서 7번에 걸쳐서 13, 15, 16, 23, 25, 27, 29절에 화 있을진저라고 7번이나 그들에게 화가 임할 것이다 라고 저주의 선언을 하고 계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뭐 다른 거 다 차지하고요. 우리가 예수님에게 이런 존재가 되어서는 절대 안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생명이고 은혜이고 복인데 예수 믿으면서 어떻게 우리에게 화가 임하게 되는 그런 존재가 되어서는 안 될 것이라고 믿고요. 아주 원칙적이고 기본적인 것은 예수님은 우리에게 복으로 오셨기에 제가 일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여기 마태복음 23장에 화 있을진저와 함께 우리의 온전한 처지 마태복음 5장 복 있는 자 너희여와 시편 1편에 복 있는 자는 이라고 시작된 바로 우리의 모습이 그런 모습이 되어야 되지 않느냐라는 걸 좀 연결을 해서 기왕지사 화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다면 우리는 화를 당하려고 예수를 믿는 게 아니거든요. 그냥 복이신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그 화를 당할 수밖에 없는 우리가 복된 존재가 된 거죠. 그러니까 복 받으려고만 아둥바둥 하다 보니까 이제 섭섭한 게 나오고 마음 가운데 들지 않는 것이 나오는 거죠. 그러나 우리는 이미 복된 존재라고 그랬거든요. 근데 이제 복된 존재답지 않은 모습들이 나오니까 거기에 이제 화가 임하는 거나 마찬가지의 모습으로 결과가 드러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마태복음 23장 13절부터 시작된 이 화 있을진저라고 예수님이 외식하는 자들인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에게 퍼부어댑니다.
퍼부어댄다라는 표현이 그렇지만 아주 혹독하게 예수님이 너희들 그런 모습 자체가 화를 당하고 화를 자초하고 있는 모습이다라고 이야기하시는 거죠. 그래서 화를 당하게 되는 이유는요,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외식한다라는 것이 그들의 특징입니다. 외식이라는 것은 그렇죠, 겉과 속이 다른 겁니다. 그러니까 앞에서와 뒤에서가 다른 거고, 그러니까 우리가 가장 많이 경험을 하고 있는 게 뭐냐 하면 이 사람한테 이야기한 거하고 저 사람한테 이야기한 거하고 달라요. 왜 그렇게 다른지는 모르겠지만 달라요. 그러니까 일치하지 않는 겁니다. 말하는 거하고 행동하는 거하고 일치하지 않는 겁니다. 뭐 쉽게 얘기하면 그런 거죠. 예배 시간에는 말씀을 통해 은혜를 많이 받았다고, 예, 그것이 은혜죠, 아멘 하면서 우리는 많은 은혜를 받았다고 합니다. 그러나 정작 돌아가는 순간부터 또 돌아가서 삶의 터전에 살아가는 동안에 언제 그랬냐는 듯 은혜를 까먹은 건지 아니면 은혜가 이해가 안 된 건지 모르겠지만 은혜를 받았다 하는 그 이전의 표정과는 달리 삶에서 살아가면서 그것들을 잊어버린 것 같은 그런 모습들로 은혜 받은 모습이 아닌 그 행동들, 일치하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여기 외식하는 자들이라는 것은 일치하지 않는 겁니다. 말씀과 일치하지 않는 삶, 기도한 것과 일치하지 않는 삶, 나누는 것처럼 그렇게 일치하지 않는 삶, 앞과 뒤가 겉과 속이 다른 것, 그걸 이야기하는 겁니다. 참 저도 이 화 있을진저라는 이 예수님의 이 저주의 선언이 우리에게 절대 미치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 찾으시는 교회나 성도들에게 절대 이런 일은 없게 되기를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를 합니다. 그러나 그건 제가 바라고 소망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여기 서기관과 바리새인들과 1대1 관계에서 예수님이 지금 선포하시는 것처럼 우리 개개인의 하나님과 1대1 관계에서 벌어지게 되는 일이라는 거죠. 자, 그러면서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자들, 오늘 16절부터 또 22절까지 한 단락에 화 있을진저라고 예수님이 선포하시면서 뭐가 화이고 왜 화를 당하게 되느냐 하면 화 있을진저 눈먼 인도자여 라고 나와 있습니다. 눈이 먼 인도자랍니다. 눈이 멀었는데 인도하겠다고 나서는 거예요. 눈이 멀었는데 앞이 안 보이는데 아니 나를 따라오라 그러는 거예요.
이게 말이 됩니까? 자신은 눈이 멀어가지고 자기 악 가름도 못하는 판에 누군가를 보고 자기를 따라오라고 내가 인도할 테니까, 이게 누구 얘기냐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 얘기거든요. 이건 뭡니까? 이건 그냥 막 하는 말로 주제 파악을 못한다는 게 아니라 눈은 멀었는데도 여전히 누군가를 인도하고 이끌어가고 싶은 거예요. 눈이 멀었는데요. 눈이 안 보이는데 누군가를 보고 따라오라고 그래요. 자기가 되려. 이건 뭘 얘기하는 겁니까? 눈이 멀도록 교만에 이르게 된 그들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어떨까요? 아예 교만함에 눈이 멀어버렸어요. 그래서 지금 누군가 앞에서 나서서 자기를 그 리더격으로 세워 자기가 앞서서 자기가 눈이 멀어가지고 어디로 가는지도 모르고 있는 판에 누군가는 계속 끌고 가려고 하는 이런 교만함에 눈이 멀어버려서 이끌어가려고 하는 그들의 처지를 화 있을진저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짓 하면 벌받아 이게 아니라 그 상태 자체가 뭐가 되는 거죠? 화가 되는 겁니다. 그 상태 자체, 눈이 먼 채로 인도하겠다고 이끌어가고 있는 그것이 화라는 겁니다. 그러면요, 우리는 여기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아, 이건 그 당시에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에게 이야기하는 거로구나 가 아니라 잘 보십시오. 눈 먼 채로 인도하고 있는 중, 여러분 어떤 생각들이 드시는지 모르겠지만 눈이 먼 채로 지금 인도하고 있는 이들이 많이 있어요. 제일 먼저는요, 저와 같은 목회자들이 눈이 먼 채로 교회를 이끌고 성도들을 인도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또 나라를 보면은요, 나라 안에도요, 수많은 위정자들이 있고 앞서서 인도해가고 이끌어가는 분들이 계십니다. 근데 정말 안타깝고 아쉬운 것은 신문지상이나 뭐 뉴스를 통해 보면, 야, 정말 어떻게 저들이 우리를 이끌어가고 있는 건가 라고 볼 정도로 심각한 수준에 있는 이들도 있어요. 다는 아닙니다. 물론 다는 아니에요. 또 우리 교회 안에도 보면 신앙의 연륜들이 있다라고 해서 그게 물론 장로, 권사, 집사, 성도라는 그런 이름으로 명분을 화시킨 건 아니지만 어느 정도는 좀 이끌어 줄 수 있는 분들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예, 연륜이라든지 경험이라든지 신앙생활 해왔던 그런 모든 것들을 보면 아유, 당연히 이끌어 줄 만하지요. 그런데 가끔 가다 보면 정말 여기 말하고 있는 것처럼 눈이 먼 채로 이끌어가고 있는 듯한 그런 모습들을 보여줄 때가 있습니다. 아니, 혼자는 눈이 멀어 있는데도 모르는 채로 본인은 좀 누군가의 본이 되고 이를 이끌어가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들 때도 있다는 거죠.
여러분, 그건 이해해서 될 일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게 인도를 받다면 그건 불보듯 훤한 결과가 나타나겠지요. 자, 가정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정의 가장이죠. 엄마, 아버지들이 그렇죠. 자녀들 이끌고 인도하는 데 있어서도 이런 부분은 눈먼 인도자가 될 수 있습니다. 학교에서도요. 뭐 여러 부분 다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믿음과 관련돼서 이야기하자면 여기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처럼 그런 눈 먼 채로 이끌어 가려고 하는 정말 교만의 눈이 멀었고 또 스스로가 그것이 화인 줄 모르고 그렇게 또 이끌고 가고 있는 우리의 모습들을 지적을 하고 있는데 그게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아주 대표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들이 하는 말을 들어볼게요. 그들이 뭐라고, 이게 눈이 멀은 채로 지금 사람들에게 이걸 가르쳐준답시고 가르쳐주고 있는 그들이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맹세 얘기를 하네요. 뭐 맹세하는 거 이야기하는데 여러분 본문상을 이렇게 보시면 맹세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이 본문의 본질 16절부터 22절은 맹세할 땐 이렇게 해라 뭐 저렇게 아니요. 이미 맹세에 대해서는 마태복음 5장 33절부터 37절까지 아무 것으로도 맹세하지 말라 그랬습니다. 마태복음 5장에 이미 나와 있어요. 근데 이게 맹세 얘기를 또 꺼내버립니다. 자, 맹세하지 말라는 이야기는 마태복음 5장에 나와 있던 33절부터 37절까지의 본문과 오늘 16절부터 22절까지의 본문을 같이 보셔야 됩니다. 그럼 맹세 아무것도 맹세하지 말라 그랬는데 맹세 얘기가 또 나와버렸습니다. 뭘 이야기하는 걸 하려고 하는 것일까? 예, 맹세를 해야 되는 거냐 하지 말아야 되는 거에 대한 맹세 자체에 대한 당위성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요. 이건 현실을 정확하게 지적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맹세는 하나님이 하실 리가 없죠. 하실 필요도 없고요. 근데 이제 답답하시면 이제 하나님도 맹세하신다고, 내가 나를 걸고 맹세한다고 얘기를 하시지 않습니까? 그러나 사람이 맹세하는 것, 여러분 어떻습니까? 사람이 맹세를 해. 내 우리 아버지 이름을 걸고 맹세한다. 내 우리 어머니 이름을 걸고 맹세한다. 뭐 이런 거 많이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잘 보시면 그렇게 맹세한다고 할 때 맹세라는 말과 누구를 걸고 뭘 걸고 맹세한다고 할 때 참 우리는 일반적으로 이렇게 보면 아, 그 사람 참 신실하구나 라기보다는 오죽하면 아버지와 어머니를 끌어당겨 맹세를 할까? 그 뒷면에 좀 석연찮은 부분이 자꾸 감지가 되지요. 아, 이게 잘 믿어주질 않으니 저런 걸 걸고 맹세를 하는 거로구나. 우리는 그렇게 받아들여요.
그러니까 이건 뭘 얘기하려고 하는 걸까요? 맹세한다고 하지만 너희 인간들아, 너희 사람들아, 너희는 맹세한 것을 다 지킬 수 없다. 너희를 무시하는 것이 아니라 그게 사람이다. 그러니까 맹세라는 거 하지 말아라. 예. 맹세라는 거 하지 말고. 그러면서 이제 맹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오늘 16절부터 22절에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한다는 얘기를 들어보세요. 맹세를 할 때 본문이 마태복음 5장과 여기를 연결하면 그냥 맹세라는 거 하지 말아라. 그 자꾸 뭘 걸고 내가 아주 죽는 한이 있더라도 내가 뭐 하겠다 이런 거 하지 말라는 거죠. 하나님도 안 믿으실 뿐만 아니라 사람들도 그 부분은 아주 석연찮게 생각을 하니까 그런 바보 같은 짓 하지 말아라. 그런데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뭐라고 얘기를 하죠? 누구든지 16절이에요. 성전으로 맹세하면 아무 일 없거니와 성전의 금으로 맹세하면 지킬지라. 아니, 맹세를 아예 하지 말라고 하는 그런 본 의도 파악하지 못한 채로 뭐라고 얘기를 하느냐 하면 이렇게 맹세할 때 이야기를 해요. 내가 성전을 걸고 맹세한다. 근데 또 한 사람은요, 뭐라고 맹세합니까? 내가 그 성전에 바친 이 금을 걸고 내가 맹세를 하는데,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런데 여기서 엄청 허무맹랑한 이야기가 나오죠. 성전으로 맹세하면 아무 일 없거니와. 이건 뭔 얘기입니까? 성전으로 맹세하면 지키지 않아도 된다, 이런 얘기예요. 이 이야기는 본질이 그겁니다. 그런데요, 성전에 드린 금의 가치를 걸고 맹세를 하면 그건 반드시 지켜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들으셔도 이게 말이 지금 안 되는 상황이라는 걸 감을 잡으실 거예요. 뒤에 나오면은요, 17절에 이렇게 얘기를 해요. 어리석은 맹인들이여. 그렇게 말하는 것 자체 행동하는 게 완전 눈먼 자들이라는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전을 걸고 맹세하는 건 안 지켜도 괜찮음. 그러나 성전에 갖다 바치는 금에 대해서 그걸 걸고 맹세했다면 그건 반드시 지켜야 돼. 왜? 돈을 걸었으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전을 걸고 맹세했으면 손해볼 게 없음. 그러나 자기가 성전에 갖다 바치는 금, 예물을 걸고 맹세를 했으면 뭐 이런 거지요. 그만큼 손해. 이렇게 이야기한다는 거죠. 지키지 않으면 그런 결과 발생. 그러니까 반드시 돈을 걸고 맹세한 것은 지켜야 됨.
여러분이 정말 말이 안 되는 걸로 이해하시면 돼요. 그리고 18절에 너희가 또 이르되 누구든지 제단으로 맹세하면 아무 일 없거니와. 또 그런 식이에요. 제단은요. 예, 성전 안에 있는 제단 아닙니까? 제사 드릴 때 쓰는 제단이요. 그걸 걸고 맹세하면 또 안 지켜도 됨. 그러나 뒤에 나와요. 나 그 위에 있는 예물로 맹세하면 지킬지니라. 갖다가 바친 거 있잖아요. 거기다 태우기 위하여 갖다 바친 제물, 예물을 걸고 맹세한 것은 그거 반드시 이런 거죠. 아까 돈 걸고 맹세한 거는 반드시 지켜야 된다. 재물 걸고 맹세한 건 반드시 지켜야 된다. 어떻게 해요? 안 지키면 그 돈만큼 손해본다. 안 지키면 여러분 계산 나오시죠? 재물은요, 잡아서 죽이는 거니까 안 지키면 그 재물꼴 될 거야. 아, 이렇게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그러니까 여러분이 들으셔도 이건 말이 안 된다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아니, 어떻게 성전과 제단을 걸고 맹세한 건 안 지켜도 되고, 거기다 갖다 바친 돈과 재물을 들고 바친 것은, 그것을 들고 그것을 걸고 맹세한 것은 반드시 지켜야 한다라고 이야기하는 이들의 발상 자체가 지금 완전히 엉망진창이라는 거죠. 아니, 맹세라는 건 아예 할 수도 없고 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왜요? 우린 지킬 수 없으니까. 그런데 이들은 성전 제단 걸고 맹세한 건 안 지켜도 되고, 거기다 갖다 바친 돈과 재물과 그걸 가지고선 맹세한 건 반드시 지켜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니, 예수님이 그들을 보고 계속해서 16절에는 눈먼 인도자요 했다가 17절에는요 어리석인 맹인이요 라고 이야기하죠. 또 19절에 맹인들이요 라고 또 얘기를 해요. 너희들 정말 모르는구나. 정말 완전히 눈이 멀었구나. 아무것도 못 보는구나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들이 그렇게 이야기한 거에 대해서 예수님이 말씀을 하십니다. 20절에, 19절이죠. 맹인들이여 어느 것이 크냐? 그 예물이냐? 그 예물을 거룩하게 하는 제단이냐? 이건 중요성을 얘기하는 거죠. 크다라는 얘기는. 그러므로 제단으로 맹세하는 자는 제단과 그 위에는 모든 것으로 맹세하는 거나 마찬가지고, 또 성전으로 맹세하는 자는 성전과 그 안에 계시는 임재하시는 하나님으로 맹세하는 것인데, 또 하늘로 맹세하는 자는 하나님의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이로 맹세하는 것인데, 너희는 오히려 이걸 완전히 뒤집어 버렸구나. 그러니까 이건 하나님을 무시하는 행위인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여러분, 요거 성전과 예물, 제단과 제물, 그리고 성전이나 제단을 걸고 맹세한 건 안 지켜도 무방. 그러나 거기다 건 돈과 거기다 걸은 재물을 걸고 맹세한 것은 반드시 지켜야 됨. 이게 뭘 얘기하는 걸까요? 눈먼 맹인들, 맹인들이여, 눈먼 자들이여라고 이야기하죠. 이게 지금 눈먼 신앙이거든요. 뭘 얘기하는 겁니까? 우리나라 옛날 어르신들이요, 요걸 아주 정확하게 표현을 해낸 속담이 있지 않습니까? 옛말이 있잖아요. 뭐에만 관심이 있는 거죠? 제밥에만 관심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아주 표현이, 그 표현 정말 인용하기도 진짜 꺼림직스러운 그 표현인데 딱 그 표현대로 됐어요. 제밥에만 관심이 있는 거예요. 제단이나 성전의 본질을 이해하지 못하고 거기다 갖다 바친 금액과 재물만 가치를 두면서 그것처럼 손해볼 수 있고 그것처럼 당할 수 있다라는 이 개념, 그것 때문에 지켜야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맹세 다 못 지킵니다. 우리는요. 맹세할 필요가, 아니, 하시면 안 돼요. 맹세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린 못 지켜요. 그건 나중에 안 지키고 못 지키건 어떻게 다 그걸 당하려고 맹세를 한다고 합니까? 그러니까 하지 말아라. 그리고 또 거기다 바친 금덩어리와 재물을 걸고 맹세하는 거는 하나님과의 관계 아닌, 성전이나 제단에 임재하시는 하나님이 아닌 제밥에만 관심이 있는 거다라는 걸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정리할게요. 본문이 오늘 이야기하는 거는요, 이겁니다. 뭐 내가 누구 이름으로 맹세하고, 내가 성전을 걸고 맹세하고, 내가 제단을 걸고 맹세하고, 내가 바친 헌금을 걸고 내가 맹세한다, 내가 바친 재물을 걸고 내가 때로는 내 목숨을 걸고 맹세한다, 이런 거 말고요. 여기서 이야기하는 거는요, 그 성전 안에 계신 하나님, 그 제단으로 불로 임하는 하나님, 맹세하려고 하지 말고 뭘 걸지 말고 하나님과의 관계에 집중해라 이거예요. 맹세 같은 거 자꾸 하려고 하지 말고, 그리고 뭘 걸고 뭘 하려고 하지 말고 그 성전에 임재하시고 제단에 임재하시는 하나님과의 관계에 집중하라. 이걸 이야기하고 있는 게 이 본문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맹세하려고 하는, 내가 뭘 걸고 해서 내가 반드시 이러겠습니다, 저러겠습니다, 그런 거 하지 말고, 그런 거 증명하려고 하지도 말고 하나님과의 관계에만 집중해라. 그러니까 그 금덩어리요, 예물 갖다 드리는 이유는요, 뭘 얻어내기 위함이 아니라는 거지 않습니까? 감사함으로 드리는 거잖아요. 또 제물 갖다 바치는 건요, 내가 제물을 바침으로 속죄함을 받게 되는 하나님과의 관계에 집중하기 때문에 드리는 거라는 거죠. 근데 그렇게 드리는 걸 가지고 거기다 대고 맹세를 해버리니 이게 완전히 뒤죽박죽이 돼버렸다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 본문이 이야기하는 건 바로 그겁니다.
맹세 같은 거 할 필요 없다. 아니, 맹세해봐야 죄송합니다만 하나님은 믿어주시지도 않아요. 아예 우리는 맹세한 걸 지킬 수 없는 존재니까 그렇게 창조가 되었어요. 그런데 그런 거 자꾸 맹세한다고 얘기하지 말고 오히려 하나님과의 관계에 집중을 해라. 맹세해서 자신이 어떤 존재라는 걸 드러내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위하여 그 관계에만 집중을 해라. 그래서 예물을 가지고 가거나 제물을 가지고 가는 목적은 바로 그것 자신의 결백성이나 자신의 단호함을 드러내기 위함이 아닌 하나님과의 관계를 위한 것이니, 이제는 제밥에 관심 갖지 말고 본체이신 하나님, 본질 되시는 하나님과의 관계에 집중을 해라. 이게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그 당시 사두개인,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에게 아주 직격탄을 날려버린 명확한 예수님의 지침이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 우리에게 삶이 있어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귀한 날들을 엉뚱한 것에 관심 갖는 게 아니라 맹세 같은 거 할 필요 없고요. 하나님과의 관계에만 집중하시면 됩니다. 예, 그렇죠. 뭐 갖다 바치고 드리는 것, 예, 좋습니다. 아주 중요한 거죠. 그걸 어디에 씁니까? 맹세하는 데 쓰지 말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유지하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지켜가는데 사용할 뿐이라는 것이죠. 맹세할 필요 없다. 하나님과의 관계에만 집중해라. 예, 오늘 한날 여러분께서 그 어떤 것도 증명해내려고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하나님과의 온전한 관계에만 집중하셔서 드리고 따르고 순종하는 그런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